임신 초기인데 스트레스가 심하시네요.
임신이요?
임신 5주차입니다. 초기라 빈혈로 인한 어지럼증이 잦을 수 있어요. 무리하시면 안 되고 영양 상태도 주의하셔야 해요.
여기에 아기가 있다는 거야?
네 안에 새로운 생명이 생겼으니 몸 잘 추슬러.
내가 엄마가 된다는 거야? 나 같은 게 엄마가 된다는 거야? 나승필, 나 무서워. 내 안에 아기가 있다는 거, 내가 엄마가 된다는 거.